나의 이별일기 술을 버리고 나를 찾다 Episode 2-0. 두 번째 발자국 고통의 삶 속에서. 첫 번째 발자국 중독으로 떠난 여정의 장을 마무리했다. 이제 본격적인 두 번째 발자국 고통의 삶 속에서를 영상으로 제작하여 소개하고자 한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 제가 겪었던 중독에 빠져서 치유와 회복 단계를 가기 전에 겪었던 일들을 두 번째 발자국 고통의 삶 속에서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제 영상이 공감이 되시면 주변에 소개시켜 주셔서 중독에 걸렸다고 좌절하지 않고 내가 중독인지도 모르는데 중독 속으로 걸어가시는 분들에게 경각심을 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부끄러운 마음이지만 공감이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의 문구는 제가 고통의 삶 속에서라는 두 번째 발자국을 한마디로 정의한 내용입니다. 바로 이해가 되실 수도 있지만 두 번째 발자국이 끝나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모든 것이 술을 마시는 핑계일 뿐이었다. 이제 저와 함께 두 번째 발자국을 디뎌보시죠. Episode 2-0. 중독이라는 것을 느끼고 그 속에 빠져서 살아가면서 느꼈던 부분이 있어 공유를 해보고자 한다. 당연히 두 번째 발자국까지의 삶에서는 알코올 중독이란 그런 단어가 있다는 정도로 알고 있었을 뿐 또한 그다지 더 알고 싶고 알아야 할 이유가 없었다. 하지만 나름 본인 자신을 돌이켜보며 평가를 해보면 이제 세 번째 발자국을 디디고 있고 원하지만 두렵기도 한 다가올 네 번째 발자국을 그려보고는 한다. 그래서 잠시 그동안 느꼈던 중독이라는 것에 대한 성찰했던 나 자신 개인의 생각을 적어 구독자분들과 그 의미를 공유해보고자 한다. 중독에 대한 사전적 의미이다. 중독은 어딘가에 푹 빠져 좋지 않은 결과를 가져온다. 네이버 사전 검색 결과 참조. 2. 술, 담배, 아편 등을 자주 즐겨 그것을 마시거나 피우거나 맞거나 하지 않으면 정신적, 신체적으로 정상적 상태를 갖지 못하게 되는 것. 다음은 중독의 원인에 대한 나의 생각을 도표로 정리한 것이다. 하지만 여기서는 말로 설명하겠다. 나중에 책을 출간하면 더욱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사람들은 화가 나거나 슬프거나 외롭다고 느끼거나 그리고 모든 것이 절망스럽다고 비관스러울 때 중독의 길로 빠지기 쉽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 중독을 극복한다. 중독의 길로 빠지는 이유는 그 원인이 되는 부분들을 해결하지 못하거나 자신감을 잃어 막연해지기 때문에 어쩔 줄 몰라 방황을 하다가 무엇인가에 집착을 하기 때문으로 나는 개인적으로 판단해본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집착이 긍정적이지 못한 것을 선택하면서 문제가 된다.
약, 게임, 도박, 술 등 말이다. 이 영상에서 나는 술에 의한 중독이었다. 치유 공동체에서 치유와 재활을 받으면서 바라본 중독자들은 여전히 상기의 중독 원인들을 가지고 있는 것이 나는 느껴지고 보였다. Episode 2-1에서 이어진다.